디캠프가 하고 있는 지역 대학생 후원 프로그램은 정말 좋은 아이디어가 있고 함께할 동료가 있고 또 자신감도 있는데 지역이라는 한계 또 대학 창업팀이라는 한계 때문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을 지역 대학 창업팀을 저희가 선점해서 발굴하고 팀마다 필요로 하는 자원을 매칭해주는 후원 프로그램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맞춤형 임플란트 정보 제공 서비스 임효자를 소개합니다. 시술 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미술 작품 수요자들을 연결하는 서비스, 작품 라이선스를 바탕으로 상품도 제작하고 그리고 기존에는 미술이 어렵다고
장소 검색을 해가지고 자신의 최애가 갔던 장소를 직접 가볼 수 있습니다.
농업 현장 내부에서 자율주행을 할 수 있는 물류 로봇이고요.
그래서 창업의 단계를 하나하나 밟아가는 게 조금 더 이제 스테이지가 있으니까.
거의 무관한 것 같아요. 조금 그렇게 얘기하면 오히려 지원이라는 것은 내가 하고 있는 사업 계획에 맞는.
네, 이제 6월 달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디캠프와 함께 해왔었는데
누군가에겐 분명히 기회가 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성과 공유회를 통해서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졌고요.
저는 학생 창업으로 창업을 처음 시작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사실 학생 창업에 대한 성과 공유라고는 하지만 정말 동료 창업자라고 봐도 손색이 없고 정말 재미있는 많은 서비스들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늘 가지게 되는 이런 성과 발표회를 통해서 디캠프만이 할 수 있는 방향성을 또 찾은 것 같아서 저희한테도 굉장히 자부심이 좀 느껴지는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디캠프에 대해서 잘 <laughs> 모르는 아직은 대학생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올해를 기반으로 내년에도 더 많은 지역 그리고 더 많은 지역 대학생 창업팀을 후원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대학이나 정말 지자체에서 지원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해 주시면 그런 부분을 더 꽉 충족을 시켜서 앞으로 더 많은 지역에서 더 많은 대학생 창업팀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같이 우리의 창업 스타트를 디캠프랑 하고 싶다라고 용기 내서 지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캠프 화이팅!